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통해서 두 갈래 길 앞에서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자, 사람은 우리는 어떤 선택의 상황을 맞이하면 자기에게 익숙한 쪽을 선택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무작위로 어떤 숫자를 머리에 떠올리고 그것을 상대방에 맞추, 상대방이 맞추는 그런 게임이 있죠. 간혹 뭐 이렇게 마술사 그런 분들, 마술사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쇼를 하는데 어떤 숫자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렇게 말하고는 그 숫자를 맞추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경우에 참 신기하게도 숫자를 잘 맞춰요. 근데 알고 보면 많은 사람이 익숙하게 선택하는 숫자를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보통은 삼이나 칠이나 십이 뭐 이런 숫자들이죠. 우리에게 익숙한 숫자, 잘 아는 숫자. 이런 숫자가 우리에게 익숙하고 또 안정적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쉽게 떠올리면, 금방 떠올리면은 뭐 이런 숫자를, 익숙한 숫자를 떠올리게 됩니다. 또 낯선 길을 가거나 어떤 미로를 탈출할 때 우리는 좀 익숙한 쪽을 선택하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른손잡이는 갈림길에서 오른쪽을 선택하는 비율이 높고 왼손잡이는 왼쪽을 선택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 사람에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오른손으로 뭔가를 하던 사람, 그러니까 오른쪽이 익숙한 거죠. 그래서 갈림길에 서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림길에서 많은 사람이 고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결국에는 우리가 익숙한 쪽을 선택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그런데 익숙한 쪽을 선택한다고 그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익숙한 것을 선택해서 그것이 항상 옳으면 좋겠지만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익숙한 쪽을 선택했지만 우리가 더 깊은 미로에 빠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익숙한 쪽을 선택했는데 그것이 잘못된 방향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익숙한 쪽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오른쪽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 많은 사람이 익숙한 쪽을 선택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착각합니다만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익숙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익숙한 것이 항상 옳다 그렇게 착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 내게 익숙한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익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오른쪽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은 항상 우리를 좀 고민하게 만들죠. 쉽게 선택하는 사람도 있지만 쉽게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쉽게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인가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나도 괴로운 거예요. 이런 증상을 요즘에는 선택장애 그렇게 부르죠. 선택장애. 잘 못 고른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게 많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어떤 쪽을 선택해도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닌데 이걸 선택할까? 오른쪽을 선택할까? 왼쪽을 선택할까? 막 고민해요. 어느 쪽을 선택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다가 양쪽 어느 쪽도 선택 못하는 것, 이런, 이런 증상이 오늘날 사람들에게 참 많이 있는데 이걸 선택장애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항상 이 선택의 상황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 오늘 저녁은 무엇을 먹을지, 또 오늘 아침에 나갈 때는 어떤 옷을 입고 나갈지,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버스를 타고 갈지 지하철 타고 갈지 아니면 걸어갈지, 이런 선택의 상황이 있죠. 중요한 것이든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이든 우리는 옳은 결정을 내리는 것에 익숙해져야 되죠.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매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옳은 선택을 하면 우리는 옳은 삶을 살게 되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잘못된 삶을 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선택해야 될 삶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옳은 선택이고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이며 복된 삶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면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다 완공하고 기도했을 때 여호와께서 기브온에 나타나셨던 것과 같이 다시 임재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하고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또 먼 타국에 혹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적국의 포로로 잡혀갔다 하더라도 성전에 있는 곳을 향해 기도하면, 그리고 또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성전에서 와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우리가 앞선 시간에 그 말씀을 다 묵상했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이런 기도를 들으시고 솔로몬의 기도대로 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말씀하신 거예요. 계속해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약속 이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제시한 조건이 무엇입니까? 이 복을 받는 조건, 하나님께서 항상 거기에 머무시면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조건, 그 조건이 뭘까요? 하나님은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조건과 또 솔로몬이 온 힘을 다하여 화려하고 웅장하게 건축한 성전이라 하더라도 어, 그것이 무너지고 이방의 조롱거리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각각의 조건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솔로몬 앞에는 지금 두 가지 갈래, 두, 가, 두 갈래 길이 있는 거죠. 먼저 한 갈래 길은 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 다윗의 왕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이 성전에, 성전이 계속해서 서 있고 하나님께서 이곳에 계시며 응답하시는 이 복을 받는 길이 있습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이 선택할 수 있는 첫 번째 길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면 이러이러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이 첫 번째 조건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두 번째 길은 뭐겠습니까? 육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두 길이 있습니다. 이 두 길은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한 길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서 순종하는 길이고, 다른 한 길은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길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든지 우상을 섬기든지, 하나님 말씀을 듣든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든지, 이 두 갈래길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 두 갈래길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솔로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계속해서 주셨던 말씀이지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올라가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하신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각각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올라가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팔 장을 보면 실패했던 아이성을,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 여호수아는 그 백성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오르게 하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말씀대로 복과 저주를 그 산에서 각각 선포한 것입니다. 아이성의 실패를 경험하면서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야 복을 받, 받는지, 또 어떻게 하면 저주를 받는가 하는 것을 그 아이성의 실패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절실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성을 다시 점령한 후에 우리가 다시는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겠다 결단하면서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올라가서 각각 복과 저주를 선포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경험을 기억하면서 그의 마지막 유언 때도 같은 말을 했죠. 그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여호수, 여호수아의 그 유언 중에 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그렇게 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도 섬기지 않을 수도 있는 그 갈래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자기와 자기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만 섬기겠다 결단했고, 이런 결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선택의 갈래길이 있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지 그 결과와 책임은 다 우리가 져야 되는 거죠. 우리는 두 갈래길 앞에서 항상 옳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옳은 선택은 내가 익숙한 또 내가 만족한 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곳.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줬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의지와 또는 불순종할 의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실 때 마치 로봇처럼 어떤 명령어만 집어넣고 명령어대로만 행하는, 그렇게 명령대로만 순종하도록 창조하지 않으시고 순종과 불순종, 선과 악을 자유롭게 선택할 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는 순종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고 선을 선택했어야 했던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했죠. 그럼 순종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불순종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내쫓김을 당하고 사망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자유의지를 잘못 선택해서 불순종을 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우리에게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히 망하게 된 거죠. 죄와 허물로 우리는 완전히 죽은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을 기뻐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무조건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유의지로 순종과 불순종, 선과 악을 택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두 갈래의 길을 앞에 놓으시고 그 결과도 말씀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자유의지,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선택해야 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유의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게 익숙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육체의 정욕대로 그렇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걸 절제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은 선택이죠. 그것이 복된 삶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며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만일 그렇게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이 기꺼이 그에게 복을 부어주실 거예요. 오늘도 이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순종하는 자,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 어렵다고 할 때, 모두가 힘들고 어렵다 할 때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을 선택하는 자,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보이신 복된 길이 있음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며 우상 섬기는 그런 선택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합당한 진노를 내리신 거죠. 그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면 그 우상을 섬긴 대로, 말씀을 떠났다면 말씀을 떠난 대로 하나님께서는 보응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건축했다 하더라도 성전만 지어놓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허물어뜨리시고 이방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리게 만드시는 거예요. 실제로 남북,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다 각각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이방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닙니다. 거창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죠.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며 우리 자신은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뭐 굉장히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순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순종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앞에 놓여있는 두 갈래의 길, 자유의지로 선택할 수 있는 순종과 불순종, 또 선과 악 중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이며 또 주의 뜻을 따르는 선한 삶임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결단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받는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두 갈래길, 복과 저주의 두 갈래길, 여기서 항상 복받는 삶으로 복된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익숙하고 내가 좋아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길, 순종하는 길, 그 길이 좁고 험할지라도 그 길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고 복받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